ACS 폼의 전체 유니트가 core wall에 지지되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콘크리트 타설 전 정해진 위치에 shoe anchor를 매설하고 콘크리트 타설 후 서스펜션 shoe를 설치하게 되면 climbing profile이 상승하게 됩니다. 상승 과정은 리프팅 메커니즘의 레버를 위로 향하도록 한 후 실린더를 작동하면 내부의 톱니와 climbing profile의 홈이 맞물려서 상승하게 됩니다. Climbing profile이 정해진 높이까지 상승하게 되면 서스펜션 wedge를 삽입하여 고정합니다. 이렇게 climbing profile 상승이 완료되고 나면 레버를 아래로 향하게 한 뒤 실린더를 작동시켜 내부 톱니가 climbing profile을 딛는 반력으로 ACS 폼이 상승하게 됩니다. 거푸집 상승 작업이 완료되고 나면 안전핀을 설치하고 하부의 supporting carriage를 core wall에 지지함으로써 안정된 형태로 ACS 폼이 core wall에 설치되어 있게 됩니다. ACS 폼 주요 공정은 철근 설치, 폼 상승 및 조립, 콘크리트 타설 크게 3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Core wall 공사 층당 3일 사이클 모델을 달성하기 위해 전체 core wall을 A파트, B파트로 zoning하여 철근 배근, 형틀 설치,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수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core wall 14층까지는 A, B파트로 구분하여 진행하였으며 15층 이상은 습숙 효과로 인해 전체 존을 일체화하여 타설하였습니다. ACS 폼 공정 1일차 오전에는 지상에서 조립된 선조립 철근이 orange zone에 설치되고 현장 조립은 orange zone과 center zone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용 발판은 플러스 2 발판과 플러스 3 발판입니다. 이때 제로 발판과 플러스 1 발판에서는 전체 거푸집 해체 작업이 진행됩니다. 오후에는 orange zone과 center zone의 철근 현장 조립 및 할펜 설치까지 완료됩니다.
이후 철근 조립은 blue zone에서의 철근 설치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형틀 작업은 orange zone과 센터 내부의 폼 상승을 위해 profile을 먼저 상승시키고 철근 작업 종료와 함께 내부 폼 상승 및 조립 작업이 진행됩니다. 2일차 오전에는 blue zone과 green zone의 현장 철근 설치가 완료되고 할펜 박스 설치 작업이 진행됩니다. 형틀 작업은 철근 작업에 맞추어 blue zone과 green zone 내부 폼 상승이 이루어지고 orange zone 외부 폼도 상승하게 됩니다. 형틀 조립은 orange zone 및 센터존의 내부 폼 조립이 완료됩니다. 오후에는 할펜 박스 설치 및 전단 보강 철근 설치가 완료되고 형틀은 blue zone과 green zone 외부 폼 및 CPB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형틀 조립은 orange zone 및 blue zone 외부 폼 조립, blue zone과 green zone 내부 폼 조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코어월 공사 층당 3일 사이클을 이루기 위해 콘크리트 타설 후 초기 양생 시간을 단축하여 거푸집 해체 작업을 신속하게 진행하는 것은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따라서 당 현장에서 개발, 적용했던 콘크리트의 배합 설계는 타설 12시간 경과 후 콘크리트 강도 50kg/square cm 이상 발현되어 거푸집 탈형이 가능하도록 하였으며, 거푸집 상승은 타설 16시간 경과 후 콘크리트 강도 80kg/square cm 이상 발현 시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로써 코어월 공사 시공 사이클 3일차 오후에 타설한 콘크리트를 익일 오전에 거푸집 탈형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Core wall 공사 공정 중 철근 조립 시 현장 조립 시간을 단축하고 플러스 2 발판의 작업 공간을 확보하기 위하여 지상 1층에 철근 선조립장을 설치하여 운영하였습니다. Core wall의 철근 설치 위치에 따라 12세트의 철근 선조립 지그를 제작하였으며 철근 간격에 따른 고정 철물을 상하부에 설치하여 골조 공사의 균일한 품질 확보를 이루었습니다. 이 방법은 상부층에서의 철근 양중, 철근 조립량을 줄이고 지상에서의 철근 조립을 수행함으로써 현장 안전관리에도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또한 선조립된 철근을 타워 크레인으로 양중 설치함으로써 철근의 현장 조립에 투입되는 장비 사용 시간을 현저히 단축하여 타 공정의 양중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게 하였습니다.